안녕하세요. 일본어를 함께 공부할 해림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재물재자가 들어간 한자가 어, 이거는 약간 좀 비슷한데요. 어, 여기는 탁음이 있고 여기는 탁음이 없어요. 자, 한번 읽어보시겠어요? たくさん財産がある. 어, 많은 재산이 있다. 그런 뜻이죠. 어, 이거는 어떻게 읽나요? 道で財布を拾った. 그러니까 길에서 지갑을 주었다. 네, 그런 뜻이죠. 어, 재산이라고 할 때는 財産, 어, 지갑이라고 할 때는 財布. 여기는 어, 탁음 표시죠. 이거 딱딱, 예, 닥공이라고 그러죠. 어, 이거는 약간 좀 비슷해서 어, 다른 어, 뭐 중형 역자 아, 전번에 배웠던 어, 액기하고 약구하고 어, 그다음에 그 물고기 어자가 료도 읽고 교도 읽고 어, 전혀 달랐는데 이거는 약간 좀 비슷하죠. 어, たくさん 어, 여러분들은 이제 혼자 어, 지하철이나 뭐 퇴근하실 때 어, 이렇게 되뇌이면서 어, 반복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たくさん財産がある道で財布を拾った. 네, 일본에서는 지갑을 잃어버리면 대부분 그, 그 자리에 있는 경우가 많죠. 그만큼 자, 같이 한번 반복해서 한번 읽어볼까요? たくさん財産がある. 어, 많, 많은 재산이 있다. 예. 道で財布を拾った. 길에서 지갑을 주었다. 道で財布を拾った。たくさん財産がある。道で財布を拾った。